1월 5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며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유일하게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96장. 켜셨으면 찬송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함이 교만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약한 자의 강함과 눈먼 자의 빛이시며 병든 자의 고침과 죽은 자의 부활되고 우리 생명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주한 자의 정함과 죽은 자의 생명이며 죄인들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영화 되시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온 교회의 머리와 온 세상의 구주시며 모든 왕의 왕이요 심판하실 주님 되고 우리 영광 되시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절입니다. 한 절입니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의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상을 받지 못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 많으시고 은혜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의 말씀 앞에, 주의 성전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들 주의 말씀을 조금 더 알고자 이렇게 섰습니다. 주의 은혜를 먹고자 이렇게 섰습니다. 주님 아버지, 저희들 축복하여 주시옵고 그 북녘 땅에서도 숨죽여 주님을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있는 그 성도들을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형태로만 있는 그 교회가 주님 아버지 그곳에서 다시금 주님의 찬양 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참된 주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남들 앞에 보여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주님 앞에 정말 참되고 참된 그 말씀이 선포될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하루빨리 북녘 땅을 어루만져 주시옵고 동서로 갈려져 있는 저 휴전선을 없애 주시옵소서. 그 교회에서 찬양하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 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사람으로 축복하여 주시옵고 또 물질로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교회가 주님의 쓰임 받기에 딱 좋은 교회로 더욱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들것처럼 형태가 아니라 주님께 딱 쓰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주님 차고도 넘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일꾼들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또 더욱더 주님을 사모하는 자로 차고도 넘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성도들이 한 사람 한 사람 더 늘어나서 주님의 합당한 교회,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픈 성도들은 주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 주님이 직접 가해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사업하는 성도들 주님 아버지, 주님이 또 그 사업에 주님이 직접 주관하셔서 모든 것이 주님의 허락하심으로, 주님의 허락하심으로 모든 것을 다 받아들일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고, 또 물질도 그것에 넘치게 하여서 그것에도 차고 넘쳐서 그 물질이 주님의 바라보는 그 길로 흘러갈 수 있도록 주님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저희 교회 언제나 함께하여 주셨고 목사님과 사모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고 오실 목사님, 부목사님, 주님 아버지 정말 저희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런 부목사님이 오시길 원하고 또 바랍니다.
아멘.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하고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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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은 제가 준비하기 전에 하나님이 마태복음 이번 새벽기도에 어떤 말씀을 할까요? 그랬더니 마태복음 6장에서 8장까지라고 8장까지 그 말씀을 주셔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읽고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이 말씀 한 구절 갖고 한 4-5시간 정도 씨름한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게 왜 얘만 1장에 따로 챕터만, 얘만, 이 말씀 하나만 챕터가 따로 돼 있더라고요. 다른 거는 다 문단으로 되어 있는데 이 말씀 하나만 문단이 없이 따로 독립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이러지? 그러면서 이제 그거부터 시작을 해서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읽고 또 읽고 기도하면서 또 읽고 있는데 그들 앞에서라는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근데 그들 앞에서라는 말이 정말 저에게는 다르게 다가왔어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에게 보여주려고. 그냥 그들 앞에서는 저 맨 처음에는 처음 읽었을 때는 내가 구제할 사람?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나의 행동을 보고 나를 칭찬할 사람이더라고요.
그게 뭐 누가 됐든지 간에 나의 행동을 보고 나를, 아, 저 사람은, 아, 저러니까 뭐 신앙생활 잘하는 거야, 뭐 이런 사람들 앞에서 제가 선행을 베풀었을 때, 구제를 하였을 때, 아, 정말 저런 사람이야 라고 칭찬받는 때, 그때 하나님은 저에게 주실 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게 왜 이러지? 라고 다시 한번 또 왜 그게 뭐가 잘못됐나 그랬더니 그게 교만의 지름길이더라고요. 왜 시작 자체가 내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신앙이 좋다고 칭찬받기 위해서 그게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아, 시작 자체가 잘못되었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군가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서 이 말씀 준비하면서 제가 영상을 하나 봤는데, 영상을 몇 개 봤어요. 몇 개 봤는데 이거하고 전혀 상관없는 영상이에요. 장나라 씨를 다들 아시잖아요. 배우 장나라 씨. 장나라 씨 같은 경우에는 어마어마한 한 편에 제가 알기로는 몇십억씩 개런티를 받고 중국에서 활동을 했던 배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배우 활동을 했었고. 근데 그분이 결혼할 때 결혼 자금이 통장에 없었대요. 10원짜리 한 장 없었대요. 몇십만 원 정도 있었대요. 제가 듣기로는, 그 영상에서는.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가 받았던 모든 것들을 아프리카나 가난한 교회나 이런 곳으로 다 나눠줘서 그 집이 엄청난 또 신앙인이잖아요. 그래서 다 퍼져서 결혼 자금이 없을 정도로. 그래서 박경림 씨한테 돈을 빌려서 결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그 사람은 자기가 벌어들였던 게 몇천억일 텐데 10원짜리 한 장 다 자기의 생활을 하나 둘러보지도 않고 다 나눠준 거 보면서, 아, 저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정말, 아, 이 말씀하고 정말 부합한 말씀이구나라는 거를 제가 알면서, 아, 나도 조금 더 제가 뒤에서 누군가를 섬기고 있을 때 내가 나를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정말 나타내야 되겠구나. 내가 정말 없어져야 되겠구나. 그런 것도 알게 됐고, 그 네이마르라는 축구선수 아시죠? 그러니 최근에 사우디 쪽으로, 이제 중동 쪽으로 이적을 했는데, 그게 이적료가 지금까지 이적료에서 최고의 이적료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 또한도 주머니에 돈이 없을 정도로 자기도 빈민가 출신이기 때문에 학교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집을 짓고 나라에서 하지 못했던, 코로나 때 하지 못했던 그런 병원까지도 자기가 직접 그 돈으로, 그 이적료로 자기가 하나도 갖지 않고 그 이적료로 그렇게 도왔던 게 있고, 또 미국의 미식축구 선수 중에 하나가 어마어마한 MLB 선수 중에 하나인데, 그 친구도 자기 어머님이 평생 소원이 아들 다섯을 키우는 평생 소원이 집을 한 채 갖고 있는 게 소원이었대요. 근데 어머님이 경찰이셨는데 비번일 때 총 맞고 죽었대요. 근데 그 형이 이제 그 맏형이라서 아이들을 혼자 이제 이렇게 키우면서 MLB의 최고의 선수가 됐는데, 그 또한도 어머니 혼자 있는 그 가정에 자기 집을 먼저 사는 게 아니라 어머니 혼자 있는 그 가정에 집을 지금도 짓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그렇게 흘러가지 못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자기 인간이라면 모든 욕심이 자기가 갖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근데 그들은 다들 손가락질 받고 욕을 얻어먹었어요, 당시에. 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돈들을 다 나눠줬는데도 불구하고, 네이마르 같은 경우에는 돈만 보고 간다고 했다고 욕을 엄청 먹은 적이 있어요. 최근에 이제 있었던 일이지만, 그 친구는 그거를 자기의 사리사욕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사랑처럼 모든 걸 다 내어줬어요. 지금 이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셨을까. 저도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내가 조금 도와주는 거, 뭘 조금 하는 거, 이게 표시를 내려고 하진 않았지만 나도 모르게 표시가 난 적도 있을 것이고, 또 내 입으로 뱉은 적도 있을 것이고, 근데 이게 하나님은 이게 그것마저도 저한테는 교만이다라는 거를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요. 정말 그렇게 다 내어준 사람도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으로 저는 조그마한 거 내어주면서 그러진 않았을까 회개하면서 이 말씀 준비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오늘 하루도 정말 주님이 허락하시는 거 나누어 주면서 그게 가장 큰 게 하나님의 사랑인 것 같아요. 제가 하나님이 누군가를 주어라고 했을 때 주저주저 하지 않고 그 당시에 즉시 주었을 때 그 사람은 받아들이는 게 좀 더 다르다고 저도 알고 있고 저 또한도 그렇게 받았을 때 다르다고 이제 다르게 느끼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은 나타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없애고 나를 더 숨죽이고 하나님만을 나타내야 된다는 거. 그 뒤에 이제 또 다른 말씀도 쭉 있는데 유일하게 이 말씀에서만 시작하는데 하나님의 상급이 없다고 말해요. 다른 것은 쭉 나열하고 하나님의 상급이 없다고 얘기를 하고 쭉 나열하고 하나님의 상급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만큼은 왜 내가 이미 나는 내가 칭찬받으려고 사람들한테 칭찬받으려고 그렇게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교만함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교만함을 정말 싫어하시다는 것을 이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알게 된 거예요. 예, 내가 뭐 교회로 말하면은 목사님이나 집사님들 앞에서 뭐 이렇게 뭘 했을 때 칭찬받으려고 누군가를 도와줬을 때 칭찬받으려고 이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숨죽여서 조용히 해도 하나님은 다 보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코람데오 신앙하고 맞는 것 같더라고요. 내가 하나님만 봐야지 사람을 보면 그 바로 교만이 된다는 거를 이 말씀 한 구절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서 정말 아, 내가 준비를 다시 한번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하루가 되고 오늘 하루도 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하루 되었으면 하면서 이 말씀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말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시면서 돌아가겠습니다.